무슨 일로 왔지? 지금 왕생당에선 낯선 손님을 받지 않아.
종려를 만나러 왔는데 말 좀 전해줄래?
종려 씨는 지금 안 계셔. 북극은행에 가신 것 같아.
북극은행, 우인단에서 하는 거? 참! 우리가 종려를 마지막으로 본 건 황금옥에 가기 전이잖아. 아직 마신이 리월을 공격했다는 걸 모르는 거 아니야? 이런 때 우인단의 영역에 가다니 너무 위험해. 아이, 어쩔 수 없지. 우리도 위험하긴 하지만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집행관 간의 협업이라고? 협업이라면 최소한 정보 교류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뭘 따지고 그래, 타르탈리아. 넌 결국 거래와 계산을 무시하고 한바탕 소란을 피웠으니 기뻐해야 하는 거 아니야? 딱 네 스타일이잖아. 잠깐, 네 지인이 온 것 같군.
아이, 종려랑 타르탈리아야. 그리고 넌 그 우인단의 집행관?
하, 너희구나. 음유 시인이 있는 도시에서 봤었지? 내 이름을 기억해주다니 센스 있는걸? 아, 친구가 소중한 물건을 뺏기는 걸 눈앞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으니 그 무력감은 잊기 힘들 거야.
너 일이 마무리되고 처음 보는 거네. 뭐랄까, 분위기가 좀 어색하지?
흥! 네가 우인단 집행관이란 걸 알았을 때 믿는 게 아니었어.
섭섭하네. 너희를 아주 약간 속이긴 했지만 악의는 없었어. <laughs> 마지막에 얼굴 붉힌 게 아쉽긴 하지만 그것 빼고는 그동안 같이 다니면서 꽤 재미있었잖아. 안 그래? 입장이 달랐을 뿐이니까 사적인 감정은 없어. 물론 너희가 나한테 개인적 원한을 가지고 있다면 어쩔 순 없지. 오히려 시뇨라와 종려씨 쪽에 내가 감쪽같이 속았다니까. 사실
시간 낭비하지 마, 타르탈리아. 수다는 내일이 다 끝나고 나면 천천히 떨라고. 약속대로 난 네 신의 심장을 가지러 왔어, 모락스.
너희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계약이 체결됐으니 바라는 대로 그대에게 물건을 건네주겠네.
마치 사람을 내려보는 듯한 말투.
뭐야? 네가 암왕제군이었어? 아니지. 이것도 충격적이긴 하지만 왜 신의 심장을 우인단한테 주는 거야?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계약이야. 나와 그 얼음의 여왕 간의 일이야.
그래, 죽은 척한 건 정말 너무해. 모두가 의뢰해서 널 맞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철푸덕거리면서 용이 떨어졌다고. 리월항은 어수선해지고 큰 재앙이 일어날 뻔했잖아.
<laughs> 수면 아래에서 출렁이는 압류를 모아 최대한의 압력을 가해서 터뜨려버리는 것. 그게 바로 그가 바라던 바인걸?
어?
내가 설명하는 게 낫겠네. 너도 알다시피 난 세상 나이로 6,000살이 넘었었고 선인과 함께 리월을 만든 건 3,700년 전의 일이란다. 소용돌이에 부서지지 않던 바위도 시간이 흐르면 마모되는 법. 난 그저 마모돼서 금이 가는 날은 아직이라 자신을 설득했었지. 보슬비가 내리던 어느 날 항구를 거닐다 우연히 한 상인이 부하에게 맡은 바를 다했으니 이제 쉬어라고 말하는 걸 들었어. 그때 난 오가는 사람들 속에 멈춰서서 마음속으로 몇 번을 되뇌며 내 소임을 다했는가 라고 물었지.
종려.
하지만 그때 신위에서 물러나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다가 아직 내가 떠날 수 없는 이유가 많다는 걸 깨달았어. 신과 함께하는 땅, 리월은 다음 시대로 갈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한 번쯤 진지하게 살펴보는 것도 좋겠다 싶었지. 그래서 난 타르탈리아, 선인과 리월 칠성을 혼란스럽게 할 이 가짜 죽음을 계획했어. 그래, 그래서 지금까지 신의 심장을 남겨놓은 거지.
그럼 혼란을 수습할 수 없을 지경이 되면 네가 직접 나서서 마지막으로 리월을 구해주려 했다는 거야?
물론이지. 그건 모락스한텐 누워서 떡 먹기거든. 하... 하지만 지금 보니 부모 잃은 아이가 빨리 철들듯이 리월은 신의 죽음 앞에서도 이미 성장해가고 있었어.
이번 사건의 결말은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어. 세상 밖에 은거하는 선인들, 그들이 아는 정보는 적었지만 최대한 자제했고 위기에 봉착했을 때 칠성과 손을 잡으려 했어. 마지막엔 시민의 마음을 이해하려고도 했지. 이 시녀라는 얼음의 신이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보낸 사절로서 자신의 동료 타르탈리아조차 속이며 자신이 알고 있는 사실을 발설하지 않았어. 난 평범한 인간 종려의 신분으로 길을 떠났고 마지막까지 이 신분으로 리월의 전통을 실천했지. 나와 이번 여정을 동행해 주어서 고맙네, 여행자. 이 모든 건 다 내 계획이었어. 유일하게 예상을 벗어난 건 리월 칠성의 행동이었지.
난 그들이 선인들과 마찬가지로 리월을 지키기만 할 줄 알았지만 그들이 마지막으로 건넨 답안은 이번 기회엔 신을 대신하고 내 죽음을 이용해 신속히 리월의 권력을 장악하는 거였어.
에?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난 오히려 좋아. 사실 너무 이른 건 아닌지 걱정되긴 했지만 속으로 고대하고 있던 일이기도 하거든. 이 오래된 신인 내게 주는 진심 어린 선물 같달까.
이봐, 그럼 난 너희 날 이렇게 개고생 시켜놓고 사과도 안 하는 거야?
<laughs> 오히려 고맙다고 해야 하지 않을까? 네 훼방도 사실 계략의 일부였거든. 네 멋진 공연에 바위신은 박수라도 쳐주고 싶었을걸? 네가 선인과 인간 그리고 마신의 전쟁이라는 부담 요소를 만들지 않았다면 바위신이 수천 년 동안 손에 쥐고 있던 리월도 반짝거리는 다이아몬드가 되지 못했을 거야.
뭐? 왜 다른 신의 편을 들면서 날 조롱하는 거지? 싸우자는 건가? 그래도 넌 리월의 영웅이라도 됐잖아. 난 아마 평생 리월의 감시 대상일걸?
<laughs> 그럼 신의 심장을 손에 넣었으니 잡담은 그만하자고. 너와 난 얼음 궁전으로 돌아가 여왕님을 아련해야지.
하, 알았어. 하지만 난 좀 늦게 갈 거야. 너랑은 같은 배를 타고 싶지 않거든.
좋을 대로.
마지막으로 더 묻고 싶은 게 있나?
그래, 종려는 항상 거래는 공평해야 한다고 했잖아. 이 세상 어떤 물건이 신의 심장과 맞바꿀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야?
현실적으로 따져보면 그런 건 없네.
에?
하지만 난 계약의 신이야. 수천 년 동안 수많은 계약이 내 손을 거쳐갔지. 이익이 없는 거래였다면 절대 쉽사리 내놓지 않았을 거야. 얼음의 신과의 거래는 내가 바위 신으로서 마지막으로 맺는 모든 계약을 마무리 짓는 계약이었다네. 저울의 반대편에서 얼음의 여왕이 어떤 카드를 냈을지는 앞으로 여행을 하면서 스스로 정답을 찾아보렴.
오늘이 바로 송신의뢰를 거행하는 날인 것 같아. 보내줘야 할 주인공이 가짜긴 하지만 오랜 시간 준비했으니 안 보면 섭하지.
송신 의례가 거행된다는 건 그 소문들이 다 진짜라는 거겠지?
암왕제군님께서 정말로? 근데 왜 아직도 범인을 못 잡은 거야?
왜긴, 암왕 제군님을 살해할 수 있다는 건 분명 보통 내기가 아닌 거야. 내 생각에 소문 속의 그 용의자들은 다 아닌 것 같아. 딱 하나, 바로 우인단의 그 신분이 꽤 높다는 젊은 사람이 자객이라는 소문은 그럴듯한 것 같아. 이름이 아마 타르탈리아였던 것 같은데.
우인단? 그럼 의심스럽긴 하네. 그놈들이 욕심 많은 건 다들 알고 있잖아. 썩을 것들.
쉿, 소리 낮춰. 우인단 사람들이 들으면 어떡해? 이젠 암왕제군님이 널 지켜줄 수도 없다고.
그 바닷속의 마신이 아무 이유 없이 그렇게 갑자기 나타났을 리가 없는데 암왕제군께 진압된 지 2000년이나 지났잖아.
맞아요. 또 마침 암왕제군님이 사고를 당한 이때 이런 일이.
그럼 암왕제군님을 죽인 자와 마신을 풀어놓은 자가 동일 인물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듣고 보니 말이 되는 것 같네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딱 들어맞아요. 그 사람이 마신과 손을 잡고 암왕제군님을 해친 게 틀림없어요. 어휴, 천벌받을 인간, 죽일 놈 같으니라고. 하지만 그런 신통한 능력을 가진 자가 누굴까요? 지금까지 그런 사람이 있단 얘긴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아이고 됐어. 괜히 지레짐작하지 말자. 저기 천암군이 공문을 발표할 모양이네. 우선 총무부에서 뭐라고 하는지 드러나 보자고.
안전에 유의하세요.
모함, 모함!
칠성의 공식 공문을 발표합니다. 하늘을 나는 용이 오래 산다고 해도 결국 흙으로 돌아가기 마련입니다. 선인의 몸이신 제군께선 해와 달처럼 오래 사셨습니다. 그러나 맑은 날이 있으며 흐린 날도 있는 법, 마침내 벼락의 시련을 맞으셨습니다. 많은 소문이 떠돌고 있지만 제군께서 암살당하셨다는 건 사실이 아닙니다. 제군께선 하늘의 시련을 받아 승천하셨습니다. 이에 이 사실을 리월에 알리니 시민 여러분들께선 너무 상심하지 마십시오. 또한 떠도는 소문을 믿지 마시고 억측을 자제해 주십시오.
아, 저기, 통역 좀 해줘. 칠성이 뭐라고 공고를 낸 거야? 휴, 칠성이 그렇게 변명을 하다니. 이상해. 왜 그렇게 빨리 수사를 포기한 거지? 게다가 이유는 급하게 지어낸 것 같아. 설마 칠성은 암왕제군이 죽지 않았다는 걸 알아낸 건가? 하지만 종려가 분명 칠성이랑 선인은 모를 거라 했는데. 종려가 신의 심장을 거래하고 나서 몰래 알려준 건가? 그치, 그치? 참, 송신의뢰가 시작된 것 같아. 끝나기 전에 빨리 가보자. 아, 은광이랑 각청이야. 뭐라고 하는 거지? 다 끝나가나?
방금 말한 대로 제군께서 승천하신 것은 계약의 중단이자 시대의 종말을 의미합니다.
3700년의 계약도 태우면 재가 돼버리니.
리월 사람들은 행복했고 그 행복함 속에서 세월의 잔인함을 잊었죠.
신이 존재하는 땅이라는 긴 꿈은 기한 없이 오래도록 이어졌지.
사람은 꿈에서 깨어나면 이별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새로운 계약이 세워지고 나면 저희와 함께 다음 시대를 축복해 주시겠어요?
그럼 천권 어르신의 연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옥형 어르신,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어? 왜 이쪽을 보는 것 같지?
여행자?
와, 정말 이쪽을 보네?
소문으로만 듣던 마신을 물리친 여행자?
되게 젊네.
리월 칠성은 은혜에 보답할 줄 알고 너도 알다시피 수완이 좋아서 못하는 게 없지. 네가 사례를 받는 건 당연한 거야. 원하는 걸 말해봐.
와!
그럼 사람 찾는 광고 몇 장만 붙여줘.
당신이 좋아할 줄 알고 특별히 향고까지. 그 향고가 정말로 암왕제군께 바치는 물건이었군요. 괜찮아요. 경쟁 상대가 순식간에 3명이나 사라졌나요?
에휴, 제군님, 암왕 제군님. 그나저나 지금 다들 저랑 같은 생각이겠죠? 암왕 제군을 기리는 기념품이 최고의 사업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요?
장차 리월의 인간과 선인의 관계는 어떤 식으로 이어지게 될까?
좋아, 출발!
이봐, 종려! 리월 사람들은 이제 암왕제군을 다시는 못 본다고 여기고 있어. 저 애도하는 분위기 좀 봐. 근데 왜 정작 넌 홀가분해하는 것 같지?
<laughs> 3700년 동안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으니 당연히 홀가분하지 않겠나. 맞다, 너희 언제 시간 되니? 내가 신월헌에서 밥 한번 사지.
흥, 허풍 떨지마 종려씨. 세대포 주점은 그렇다 쳐도 신월헌은 자릿값도 받잖아. 그럴 돈 있어?
아, 그러고 보니 모라가 부족하군.
근데 어째서 모락스한테 모라가 부족한 거야?
암왕 제군이자 모락스로서 당연히 손쉽게 모라를 만들 수 있지. 하지만 종려라는 평범한 인간의 신분을 택했으니 그에 맞는 규칙을 따라야 해. 일전에 너희와 함께했던 여정에선 신의 심장을 지니고 있긴 했지만 일곱 신의 자리에서 물러날 생각이라 앞으로의 새로운 생활을 미리 연습해봤다네.
아, 어쩐지. 알겠어. 종려씨가 돈을 쓰면서도 가격을 보지 않았던 건 가격을 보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였구나. 하지만 언제든지 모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자신에게도 익숙하지 않았을 거야. 그래서 여기저기 공짜로 얻어먹기만 하는 빈대가 돼버린 거지.
아니, 우인단의 돈을 좀 썼을 뿐인데 그렇게 말할 것까진 없잖아? 무역의 도시에서 사람들이 교환하는 건 돈과 물건만이 아니야. 지식이나 기억, 안목도 교환하지. 신분과 역할, 삶도 마찬가지고. 아무리 신 모락스가 암왕 제군으로 세상에 내려와 백성들과 함께했다 해도 종려라는 평범한 인간이 된 느낌과는 다르더군. <laughs> 이 일은 너에게 고맙다고 해야겠어. 종려로서 난 너와 함께 리월을 거닐던 기억을 소중히 간직할 거야. 맞아. 다만 어떤 여행이든 헤어짐이 있기 마련이니.
응, 이제 가자. 일곱 신을 찾는 여정을 계속해야지.
그건 아마 좀 어려울 거야. 리월의 바다와 인접한 이나즈마는 지금 쇄국 상태거든. 그래, 신의 뜻으로 결정된 쇄국이야. 이나즈마의 번개의 신 바알, 리월 사람들이 날 암왕제군이라 부르는 것처럼 그녀도 이나즈마에서 불리는 별칭이 있어.
응, 그 신의 이름이 라이덴 맞지?
그래, 라이덴은 이나즈마 막부의 쇼군이기도 해서 사람들이 라이덴 쇼군이라 부르지.
최근 부두에서 이나즈마 상황이 되게 안 좋다고 듣긴 했지만 계속 그런 건 아니었대. 작년까지만 해도 이 지경은 아니었다는데. 종려는 리월의 암왕제군이니까 그쪽 상황을 좀 알고 있지? 이나즈마가 쇄국 상태가 된 이유가 뭐야?
신의 눈 때문이야.
신의 눈?
통제불능의 상황 앞에서 인간은 늘 자신의 무력함을 한탄하지. 하지만 인생에서 가장 절박한 순간에 평범한 인간의 갈망이 극에 달하게 되면 신의 눈길이 향하게 돼. 그게 바로 신의 눈이야. 신의 인정을 받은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외부 마력기관으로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지.
응, 그건 티바트 대륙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잖아.
근데 작년엔 라이덴 쇼군이 이나즈마에 안수령을 내렸어.
안수령?
이나즈마 전역에 신의 눈을 전부 몰수해 천수 백안 신상의 손에 받겠다는 명령이야.
신의 눈을 몰수한다고? 어째서? 신의 눈은 신의 은총이잖아.
라이덴 쇼군은 그게 신의 은총이니까 임의로 처분할 권리도 신에게 있다고 여기는 것 같아.
우와, 너무 각박한 생각이잖아.
바람의 신은 자유의 신이고 바위의 신은 계약의 신이지. 라이덴 쇼군은 영원을 추구하는 신이야. 영원한 나라를 위해 그녀는 모든 불안 요소를 제거하기로 마음먹은 모양이야. 이제 일곱 신 중 가장 오래된 나마저도 사망했으니 영원을 추구하는 그녀의 마음이 더 굳혀졌을지도. 안수령을 내렸을 때도 그녀는 국민에게 자신이 늘 해왔던 그 말을 했을 거야. 일곱 신이 추구하는 일곱 가지 이념 중 천리에 가장 가까운 건 오직 영원뿐이다. 자, 뭐 더 알고 싶은 거 있나? 그럼 쇄국을 뚫고 돌아갈 방법을 생각해봐. 조급해할 필요 없어. 어쩌면 기회와 인연이 필요할지도.